아베 전 총리 피격 사건은 일본 사회에 거대한 파장을 남겼습니다. 범인은 어린 시절부터 가정을 파탄낸 통일교를 저주하였고 통일교를 후원한 정치인 아베를 살해했습니다. 수만 명이 거액의 헌금을 바치고 삶이 무너졌지만 정작 일본에서 한학자 총재가 구속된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자민당 의원 절반 가까이 백칠십구 명이 통일교와 직간접적으로 연결돼 있었기 때문입니다. 선거 지원과 자금 로비가 오가며 정치권은 종교 권력의 방패막이가 되었고 수사는 번번이 흐지부지됐습니다. 결국 일본 정부는 해산 명령만 내렸을 뿐 진짜 책임자는 법망을 피해갔습니다. 그런데 최근 한국 검찰이 한학자를 구속하자 일본은 들끓기 시작했습니다. 피해자 가족과 변호인단은 마침내 뿌리를 건드렸다고 환호했고 일본 언론은 연일 속보를 내보내며 열정적으로 취재에 나섰습니다. 거리의 시민들까지도 정치가 막아선 정의가 국경을 넘어 실현됐다며 통쾌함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생각보다 통일교의 뿌리는 넓게 퍼져 있어 이번 구속만으로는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는 끝까지 악한 사이비 통일교의 실체가 완전히 드러나고 사라지도록 정의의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